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가지 다양하게 넣은 모둠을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요 모둠 기다리시는 분이 너무 많으시죠? 자, 오늘도 요거 조금 넣어 드렸으니까 꼭 필요한 모둠 찜하셔서 금다육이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10번 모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10번 모둠에는요, 요거 트위스트 금인데요. 좀 올금이 조금 강한데 요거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모둠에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마리아금 뽀글이 뽀글뽀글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요 마리아금 뽀글이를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1두, 2두, 3두, 4두, 5두, 6두로 해서 약간 녹이 진한 입장도 있지만 금이 좋은 아이도 있는 요 뽀글이랑, 그리고 원종 마리아, 요게 또 대품으로 키우면요 왕관처럼 이렇게 둥글게 크게 커서 굉장히 예쁩니다. 원종 마리아 하나씩 넣어 드렸고요. 자, 몰게인 금무지 들어있고요. 요거는 황금 에본인데요. 요렇게 금이 들어있는데 조금 녹이 짙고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적심도 해보시고요. 자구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위스트 금은 5.5cm고요. 요 뽀글이들은 5에서 5cm 되는 아이고요. 요거는 4cm 해서 요렇게 10번 모둠입니다. 11번 모둠이고요. 11번 모둠에도 보시면 요 원종 마리아를 오늘 하나씩 키워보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치와와 금도 있고, 여기는 까르띠에 금이라고 해서 요 자체가 요 아이는 금입니다. 해서 요 아이 요즘에 인기 많죠? 요 아이 하나 넣어드렸고요. 자, 몰게인, 그리고 마리아 뽀글이, 요렇게 금 좋은 아이들 뽀글뽀글 붙어있는 아이 넣었고요. 나머지는 마리아 금무지 아이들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울엔 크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소울엔 10cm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는 11번 세트, 12번 세트고요. 12번 세트에는 마리아 무지 큼지막한 아이 모즈급 아이 하나 넣어드렸으니까 요 아이 크게 한번 키워서 또 적심도 해보시고, 요렇게 금줄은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몰게인 금무지고요. 요거 마리아 철화, 요건 소울엔 무지, 치와와, 그리고 마리아금 뽀글이 금기 많은 요 아이, 그리고 요거는 트위스트금 원종 마리아 해서 요렇게 12번 모둠입니다.
13번 모둠이고요. 13번 모둠에 이렇게 마리아 근무지 들어있고요. 마리아 철화 근무지, 원종 마리아, 그리고 치와와 요금 살짝 있는 아이, 그리고 마리아금 뽀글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는 까르띠에 금, 그리고 여기 스타보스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해서 스타보스도 키워보시고요. 해서 요 모둠은 13번 모둠입니다. 14번 모둠이고요. 14번 모둠에 이렇게 트위스트금 하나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까르띠에 금입니다. 층수도 있고 요 예쁜 까르띠에 금, 그리고 마리아금 여기 뽀글이들 두 개 넣어 드렸고요. 원종 마리아 이렇게 예쁘게 둥그렇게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해서 마리아 근무지 몰게인 근무지를 큼지막한 아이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치와와 금 있습니다. 해서 요거는 14번 모둠입니다. 15번 모둠이고요. 15번 모둠에는 콩이 들어있습니다. 콩 마리아 금 키워보고 싶은 분은 요 모둠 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요거는 콩 마리아 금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원종 마리아, 마리아 금 뽀글이 요렇게 금 있지요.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 금 철화 요렇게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마리아 금, 그리고 스프레드 근무지요. 그리고 몰게인 근무지 들어있고요. 여기에는 까르띠에 금 하나 또 들어있네요. 해서 요건 다 15번 모둠입니다.